저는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 합격했습니다.
영산대학교에 합격했을 때 합격 소감 한 번만.
제가 처음으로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았던 학교여서 가장 뜻깊었던 것 같고, 또 부모님도 평소에 관심 있어 하시던 학교라서 합격의 기쁨을 부모님과 함께 나눴던 것 같습니다.
영산대학교 면접을 볼 때 받았던 면접 질문.
저 지원 동기랑 그리고 평소 제가 가지고 있는 습관들 중에 승무원이란 직업이랑 가장 잘 맞는 것 같은 게 뭔지 받았고, 또한 마지막에는 단독으로 어 제가 지금 교정을 했는데 왜 교정을 했고 그 언제까지 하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특별히 이 대학 면접을 위해 준비한 게 있다면?
저는 학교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도 찾아보고 또 학교 에스엔에스도 <laughs> 보면서 학교에 대해 질문을 했을 때 잘 대답할 수 있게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수업이나 스터디 때 가장 많이 받았던 피드백과 극복했던 방법, 그리고 입시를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과 극복했던 방법은?
저는 거의 학원을 매일 왔을 만큼 스터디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가장 많이 받았던 피드백은 어, 대기 미소랑 그리고 자세가 살짝 삐뚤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평상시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자세를 바르게 하고 연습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미소 연습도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오르다가 좋았던 점 또는 선생님들에게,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 일단은 오르다는 그 많을 수도 <laughs> 있는 학원 친구들한테 선생님 한 분 한 분씩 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잘 챙겨주셔서 조금 더 든든하게 입시 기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고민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께 여쭤보면 항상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가끔은 또 따끔한 충고도 해주셔서 더욱 저를 발전할 수 있게 됐던 <laughs> 계기가 됐습니다.
네, 영산대학교 합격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